다들 오늘 내일 레전드 장면 하나씩 만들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호에서 각 조의 인원을 보고할 조장은 어제와 다른 인원이 교체해서 담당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제가 한번 조장을 선별해봐도 되겠습니까?
좋습니다.
어제 있었지만 없었던 우리 영듀 훈련생이 오늘은 조장을 맡을 예정입니다. 괜찮습니까?
큰 별!
햄버거 싸라.
자, 오늘 저녁은 햄버거 준비됐습니까?
햄버거 준비됐습니다.
와, 진짜.
준비된 조로부터 보고.
이조 훈련생 아구 이뻐.
누가 해?
이조 훈련생 아구
갑니다 실시.
큰 별. 이조 good morning. 점호 인원 오케이, that's it.
오케이, 3조 시작.
3조 아침 점호 인원 보고 총원 7명, 열애 0명, 현재원 7명, 열애 내용 없음. 아침 점호 준비 끝.
간밤에 발생한 환자 있습니까?
이조 훈련생 아구 이뻐.
있습니다.
어제 강남에서 떨어졌다.
환자 좌측으로 열애. 자, 전체 뒤로 돌아. 전방을 향하여 힘찬 함성 3초간 발사!
첫 번째 선수 모라라 선수로 하겠습니다.
모라라, 모라라.
네, 그럼 3조와 4조의 대결에서도 무승부가 났기 때문에 한 명씩 대표 선수를 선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 나 머리가 이렇게 커 보여, 근데?
영주 훈련생 몸 풉니다.
제가 나갑니까?
네, 나갑니다.
네, 3조 영듀 훈련생 대 4조 빙하유 훈련생의 재경기입니다. 네, 3조 4조의 공격 성공했습니다. 4조가 먼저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자신이 없어 보이네, 무빙이.
3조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1대1입니다. 다음으로 이어지는 4조의 공격.
와라, 와라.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네, 다음으로 3조의 공격입니다.
막은 줄 알았는데. 막은 줄 알았는데.
영주 훈련생 미쳤습니까?
네, 교관님들 그 방해가 될 수 있으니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들어갔다.
3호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 번이라도 막지 않으면 재경기는 없게 되겠습니다.
막은 거 아니었습니까?
이거 막았는데? 이거 몸을 통과했습니다. 이거 영규님 귀신이라 통과한 거 아니야?
막은 줄 알았는데. 막은 줄 알았는데.
영주.
뭐야 이거? 3대3 모두 상호 공격에 성공했습니다. 잠시 상의 후에 재공지 드리겠습니다.
라라야, 어떻게 막는 거야 대체? 못 막겠던데?
너무 뒤에서 막아서 그런 것 같아. 좀 앞으로 나오면 돼.
너무 뒤에서 막아야 돼.
아, 좀 앞에서.
앞에서 나와서 점프 점프해야 돼. 점프.
아,
몸으로 비벼야 돼.
다들 뭐 하는 겁니까?
최종 우승은 2조로 하겠습니다. 나머지 인원들은 2위인 것으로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현재는 저녁 식사 시간입니다.
나의 날 부른 건가 혹시? 잠깐. 이거 어떻게 할 거지?
밥 먹으러 왔어. 너무 시끄러워서.
아, 여기서 <laughs> 밥 먹으려고. 요롱아, 너 뭐 먹어?
치즈빵? 치즈롤? 너 뭐 먹어?
아니, 나 온 줄 알았는데 안 왔네. 나 비빔밥 시켰거든.
야, 나 근거리 팔했다.
테리야.
뭐해, 영주야?
나 그냥 화장실 잠깐 왔어. 테리야, 밥 먹었어?
나 밥 아직 못 먹었어. 안 시켰어. 야, 근데 영주야. 아니, 너 밥 씹을 때 단무지 소리 나니까 조용히 먹으라고.
아, 그래. 알았어. 조용히 먹을게.
들킨다고.
아, 알겠어. 녹여 먹을게.
나 옆칸 오너인데 좀 조용히 해주길 바랄게.
안 들릴 줄 알았는데 들렸구나.
다 들려. 나도 밥 먹을게 이제.
조심히 먹을게.
왜?
쓰레기야!
내가 왜 쓰레기야?
너 왜 내 친구 괴롭히냐? 야, 나도 교관이거든?
나도 교관이야! 나도 교관이야!
날 위해 싸워주는 거야?
야, 여기서 밥 먹는 게 이상해? 밖에 너무 귀신이 많이 하니까 시끄러워. 여기서 밥 먹는 게 내가 너한테 뭐 대줬냐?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단체 서바이벌 게임이 있습니다.
진작에 1등 해도 돼? 새로 바뀐 키보드로? 오케이, 나의 무대구만. It's showtime. 내 써둔 실력 뽐낼 때가 된 건가? 전투 시작! 뒤쪽에 없나? 잠깐, 우리 팀도.
영주 훈련생 살았습니까?
살았습니다.
뒷간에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으로 인해 전술로 들어갑니다.
나무 뒤에도 한 명 있다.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저기.
왼쪽 오른쪽으로 인해 전술 들어갑니다. 오른쪽 돌아줍니다.
와, 3초만 남았어? 대박!
어차피 한 명 남을 때까지 하는 거야.
다 총 들고 있잖아. 응?
자랑스럽습니다.
단발 좋아요.
오!
뭐야?
오호!
뽑기야.
영주!
와, 나다.
좋다. 2, 3조 동맹?
동맹 어떠십니까?
2, 3조
아마존 물 다 뽑아버립니다. 살아남을 수 없게.
2, 3조 동맹?
근데 우리 팀이 이긴 거잖아.
동맹 어떠십니까? 동맹.
그치? 아, 4kill 실력이었구나. 너 되게 잘한다.
영듀야, 너 잘한다.
2, 3조 동맹?
너 고수네. 영듀야, 너 진짜 잘하더라. 축하해.
아, 이자야. 모르겠어.
아니야, 진짜 잘했어. 축하해.
야, 목소리 귀엽다.
뭐야, 설레게.
어머.
나도.
야.
뭐야, 설레게.
밥 이제 먹는 건가?
자유시간 5분 갖고 그 다음에 밥 시간 아닙니까?
모릅니다. 왜 자꾸 음소거합니까?
네, 뭐라고요? 네, 뭐라고 하셨습니까?
뭐라고요? 엎드려 뻗쳐.
잠시만요. 엎드려 뻗쳐!
뭐라고요? 그 와중에 상관을 또 폭행해.
무슨 일입니까?
근데 교관님, 부교관님 왜 시작하자마자 죽으셨습니까?
부교관?
두 분?
영주 훈련생이 토니안 교관과 문희준 교관은 개 족밥이라고 하는 걸
아니요, <laughs> 저 그럼
사실입니까?
아닙니다. 대리가 있습니다.
진짜 즈밥이라고 했습니까?
개
<laughs>
오늘 큰별수양관 프로그램 최후의 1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이 남을 때까지 문제를 맞추는 프로그램입니다. 검색해서 맞추지 맙시다. 인간적으로.
정정당당하게 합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네.
음악의 아버지 바흐, 음악의 어머니는 핸델, 피아노 배운 듀누나야.
1번 베토벤. 번호를 정답은 2번 바흐입니다.
이거지.
부교관님 중에서 문희준 교관님이 탈락하신 겁니까?
어?
네.
이걸 어떻게 틀려?
주세요.
듀누나의 지식을 보여줄게.
네, 다음 문제 주세요.
빛의 삼원색, 빨강, 노랑, 파랑.
1번 파랑.
아, 초록인가? 아, 잠깐만, 초록인가?
빛의 자, 1번 파랑, 빨강, 초록, 파랑.
빛이면 3번, 3번.
네, 정답 발표하겠습니다. 1번 빨강, 초록, 파랑입니다.
패자 부활전 원하는 사람 소리 질러!
아!
와, 이거 개쉽다.
패자 부활전 문제입니다.
밑변 높이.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아니, 알잖아.
3번 괄호 열고 밑변 괄호 닫고 나누기 2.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아니야? 아, 잠깐만, 나 어떻게 이거 틀리면 진짜 너무 창피할 것 같은데 어떡하지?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잖아. 아니야?
큰일 났습니다.
근데 제발 나 이거만.
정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2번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죠. 네.
진짜 이거 아니 한 분이 잠깐만요.
문제를 통해서
한 분이
인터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아, 영주님.
잘못 눌렀습니다. 아이고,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영주.
이거까지가 연습 게임입니까? 이거까지가 연습입니까? 잘못 눌렀습니다. 잘못 눌렀습니다. 잘못
아, 유일하게 영주님이 탈락하셨습니다. 유일하게.
나 진짜 너무 창피하다. 어떡하지?
벌점도 받았어.
네, 그러면 다음 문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길로 뛰어가면서 보셈.
네.
님만 빨개.
제발 얘들아 제발. 모를 리가 없잖아 제발. 진짜로. 컨셉이야 컨셉. 컨셉. 야 이거 틀리면 진짜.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
지구가 도는 거야. 지구가. 자전 공전 생각해야 돼. 혼자 도는 거 말고 이렇게 도는 거야. 혼자 도는 거는 24시간이야. 한 바퀴 도는 거는 365일이야.
3번 약 365일 바로 1년입니다.
야 다음 문제 다 맞춰줄게.
방금 문제로 탈락하신 분이 세 분이나 계신 건가요 지금?
오?
아 근데 이거 좀 어렵지 않았습니까?
네, 프랑스 파리에 위치한 루브르 박물관에는 세계적 명작 모나리자가
다빈치, 미켈란젤로 천지창조입니다.
이거 라파엘로, 1번 레오나르도 다빈치죠. 굉장히 묘한 것으로.
너무 쉽다.
지금 한 분 탈락.
다 맞추고 있어?
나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다 맞고 있어.
제일 오른쪽에 있는 교관님인가요?
너도 혹시 오타 나서 틀렸어?
아니, 다빈치는 탱크 만든 사람 아닙니까?
아 나도 나 진짜 다 맞출 수 있는데 지금까지 다 맞췄거든?
뭐 틀렸어 혹시?
나 해트트릭.
24개 있는 거 그거.
아 굉장히.
너도 잘못 눌렀구나.
야, 영비야 너 웃기려고
너무 어려운 문제입니다. 어려운 문제.
나 그냥 방송 컨셉이었어. 모를 리가 없잖아. 삼각형 넓이 그죠?
모라라 아직.
야랄하지 마세요.
네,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1톤은 1000kg이죠.
아니 이거 무슨 초등학교 저학년 문제입니다.
한 대 정도
이거 진짜로.
오답자가 그럼 처음으로 없었던 겁니까?
자, 훈련생들 전부 고개 숙이고 눈을 감습니다. 누가 쳐다보는지 신경 쓰지 마십시오.
영듀 훈련생 사연 준비되었으면 읽어주기 바랍니다.
아, 저는 굉장히 좀 짧게 써서 빠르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3조 교관님들 그리고 같이 생활한 친구들아 잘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 같이 지낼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있기에 스트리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봐주시는 시청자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법 알고 있습니다. 진짜로 잘못 누른 겁니다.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큰별 수양관에 빠질 수 없는 레크레이션!
오!
너를 사랑해.
지금부터 제45기 큰별수양관 퇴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줄 서서
영듀 훈련생 고생했습니다.
단체 사진 촬영하도록 할 테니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보시잖아요.
잠깐만, 춘우님 방송을 가야 되는 건가?
단체 사진 봐봐, 단체 사진.
이름이 없는 애가 있어 하나.
제가 얘기해드릴까요? 잠깐. 1999년 44기 수련생에선 수련생들이 입수를 합니다.
뭐야?
성적 압박을 견디지 못한 한 여학생이 앞당 뒤편 나무에서 목을 매달아서 자살을 합니다. 큰별수양관은 이 일을 조용히 묻었고 개춘의 학생이 진실을 밝혀줌으로써 이 큰별수양관은 문을 닫게 되는 스토리였습니다. 다들 그러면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짜짜짜짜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이건 뭐야?
하루 종일 영규님이 말을 안 했어. 그냥 말만 안 하는 정도가 아니고 거의 그 이불 속에 파묻혀가지고 앞으로 한 발자국도 안 나오고 말.
아니야. 그 말을 할 때 라라가 옆에 없었나 봐. 이게 뭐야? <laughs> 와, 내 주위로 친구들이 몰려왔어. 돈 좀 있냐가 아니고 친구들이 와서 말 걸어주는 거잖아. 야, 근데 오늘 친구들이 나 어제 막 걷더니까는 사람들이 나 엄청 챙겨줬잖아. 그래서 오늘 진짜 너무 고마웠어. 독사교관이 발견한 기괴한 귀신?
뭐, 저 뭐야? 저 누구야?
어?
저기서 왜 저러고 있는 거야?
저거는 이제 축구를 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나 아니지?
저희 공이 있기 때문에 그 독사 교관님도 저거 한번 해보시면
네.
나 아니지?
그 내일 아마 저걸로 뭐 승부차기 한다고 하니까.
나야? 아, 나 아니지. 나 아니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소풍님 방에서 큰별 월드컵. 큰별 월드컵이 있어? 아, 잠깐만. 진짜예요, 이거? 이게 올라왔어?
변태야, 변태.
팡팡팡.
나는 과자 먹어야지.
나 놀러 나갈.
아, 안 돼!
와, 입도 안 열고 2등 드드 체급질이네.
진짜예요? 아는 사람이 없어서 이제 친해져야 됩니다.
뭐야!
아는 사람이 없어서 친해져야 됩니다.
너 잘 지내고 있냐? 너 저 걱정되더라. 잘 적응했어? 친구 사귀었어?
아니. 뭐야, 나 입 처음 열어봐.
어떡해.
아, 아니에요. 전날에만.
영주님.
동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여러분들.
너무 혼자 놀고 노시길래 마지막 날에 영주님한테 귀신 역할 주면서 할까 고민을 하긴 했어요. 사실 영자님들이랑 진짜로.
아니,
영두님이 너무 말이 없이 혼자 노셔가지고 아, 여학생 귀신으로 드릴까?
아니.
물론 실제로 행하진 못했지만 나중에는 잘 놀았어.
진짜요?
그럼 다행이다.
2일차부터 나 완전 말하느라고 입이 아팠다니까는? 말 너무 많이 해서. 내 친구 3조. 어머, 뭐야! 이거 디스코드에 딱 제 시청자분께서 팬아트를 그려주셨네요. 아, 이거 딱 이렇게 보내주면 유나 또 어깨 엄청 올라가잖아. 다들 귀엽대. 와, 하트랑 따봉 많이 올라왔어. 아니, 아보카도님, 아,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특징 잘 살리셨지? 잠깐만, 나 이제 봤어. 나 쩔쩔매고 있는 거. <laughs> 복희가 나 챙겨주는 것까지 이렇게 표현했네. 어떻게 이렇게 귀엽게 잘 그렸지? 나 오늘 엄청 챙김 받았는데.